바로 A부터 한번 봅시다. 자, A를 보면 calling called가 나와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겠지. 워낙 자주 봤던 그런 보기로 볼 수 있겠고, 여기서부터 보면서 이게 혹시 동사로 쓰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서 calling called 약간 분사 이쪽으로 살펴봐야 되겠죠. 능수동. Scientists, 과학자들은 have been developing, 요거 현재 완료 진행형이지. 능동으로 볼 수 있겠고 동사다. New spacesuit, 새로운 우주 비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발명해 왔다. 그러니까 요거는 동사가 될 수가 없겠지. 요거는 분사로 보시면 되겠고, biosuit이라고 불리우는 우주 비행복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은 called가 된다. call은 몇 형식이다? 5형식으로 쓰이기 때문에 능동으로 쓰인다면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두 덩어리가 나와야 되고, 이게 수동이라면 당연히 목적격 보어의 덩어리 하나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지. spacesuit하고 calling called 사이에는 당연히 which is라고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되어 있고, 분사가 명사를 후치수식할 때는 뒤에 목적어의 유무를 봐야 되는데 동사가 5형식이기 때문에 그 특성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래서 A의 정답은 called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심플한 문제죠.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고민하면은 안 될 것 같고 A 넘어갑시다. B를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우선 하나는 move, 하나는 to move로 볼 수 있네. to부정사하고 동사. 동사의 원형은 우리가 5형식 동사 좀 고려해야 되겠지. 지각동사라든지 사역동사라든지 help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생각해 보면서 또 동사 자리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해주시고, 뭐 어찌됐든 간에 여기가 to부정사로 쓰일 수도 있는 거니까 전체 문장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What tight layer of material wrap around the body? 이게 무슨 구문으로 볼 수 있을까? 여기까지 with 명사 ing, 얘는 목적어 있고 with 명사 pp는 뒤에 목적어가 없다. 이게 뭐죠? with 분사 구문이지. 명사가 ing 또는 pp 한 채로 또는 뭐뭐 하면서, 당연히 PP일 때는 뭐뭐 되면서 이런 느낌으로 쓰이겠죠. 서술형과 어법으로 굉장히 출제가 자주 되는 구문이기 때문에 반드시 잘 기억을 해둬야 되는 표현이야. 알겠죠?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래서 어떻게 돼? Around the body라고 하는 표현을 괄호치면 뒤에 목적어가 없죠. 여기에 있는 the tight layer of material, 요게 명사고 요게 PP네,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빽빽한 층이지. 어떤 건 재료들의 빽빽한 층이 몸 주변을 감싸면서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재료의 빽빽한 층이 몸 주변을 감싸면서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중요한 거는 이제 B 갑시다. Biosuit, 우주 비행사가 입는 어떤 생물학적인 옷. 이것은 가능하게 한다. 요게 중요하네. Enable the wearer, 목적어. Enable, allow, cause, expect, ask 이런 표현들은 다 어떻게 된다? 목적어 to부정사 구조로 쓰이는 거죠. 그게 목적격 보어인데 이게 지금 사역동사 아니라는 건 당연히 알죠? 지각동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동사의 원형이 여기 나올 수가 없고 to move가 정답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하고 pp를 취할 수 있는 동사들 기본적으로 enable 나올 수 있는 것이고, 너무 자주 나오는 allow, cause, ask, expect, encourage. 요거 정말 자주 나오는 애들이죠. 반드시 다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냥 얘네들은 바로 뒤에 있는 이런 구조들이 바로바로 나와야 되고, urge라고 하는 애도 있고, force도 있고, force 강요하다, compel 이것도 강요하다, 압박하다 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 tell, teach 종류는 정말 많이 있죠. 다 알고 있어야 돼. 근데 여기까지 얘네들이 제일 많이 나온 애들이야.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듯 합니다. To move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B의 정답은 to move로 보시면 되겠고 C로 한번 가봅시다. As as 동등 비교라고 얘기하죠. 이 as as 사이에는 뭐가 나올 수 있지? 그치, 부사하고 형용사 둘 다 나올 수 있어. 그래서 heavy, heavily 둘 다 가능한 거지. 그럼 문제 풀 때는 여기에 뭐가 나올 수 있느냐를 가지고 푸는 게 아니고 부사의 기능, 형용사의 기능. 형용사는 무슨 기능? 보어 자리 또는 명사 수식. 부사는 명사를 제외한 모든 품사 수식으로 접근을 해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분석하라는 얘기야. 앞에서부터 보면 traditional suit, 전통적인 그 우주 비행복, 이것이 made up of, 뭐뭐로 구성된다라는 표현이고 13 layers, 선 13개의 층으로 구성이 되고 무게로 구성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of의 목적어로 weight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13개의 층과 무게로. 근데 무게는 대략 어떻게 돼? 130kg의 무게라고 하는 것으로 구성이 된다. While new spacesuit, 새로운 우주 비행복은 will be 될 것이다. About 대략 절반 정도 될 것이다. 절반 정도 무겁게 될 것이다 가 되는 거지. 이게 뭐다? 보어로서 형용사가 돼야 되겠지. 보어는 자, 우리가 2형식 동사의 보어. 보어는 뭐로 구성된다? 명사랑 형용사로 구성되지. 뭐는 안 된다? 부사는 나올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heavily는 나올 수가 없다 라고 볼 수 있겠고, 그래서 as as 앞에 half, 절반, twice, three times 이런 표현 나오면 배수 비교로 바뀌는 거지. 그럴 때 뒤에는 요거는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보다가 돼. 원래는 뭐뭐만큼이야, 그지? 배수 비교가 아닐 때는 이렇게 이제 배수 비교로 갈 때는, 그러니까 동등 비교할 때는 뭐뭐만큼, 배수 비교할 때는 뭐뭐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새로운 우주 비행복이 대략 한 절반 정도 무거울 것이다. 어떤 것보다? 미안, 뒤에 게 뭐뭐보다. As as의 첫 번째 as는 동일하게 같은 정도로 라는 의미로 볼 수 있어. 한 절반 정도 무겁다. 어떤 것보다? Those traditional one. 그 전통적인 우주비행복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정답은 그래서 몇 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까? 3번 확인하시면 되겠죠. 정답은 3번. 그렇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124번 마무리를 하시고.